처장님 질의하겠습니다.
예,
자, 박영수 특검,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을 수사했던 박영수 특검 기억하시죠?
예,
예, 이분 50억 클럽, 대장동 사건의 50억 클럽에 연루가 돼서 수사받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예,
예. 검사가 어떤 사건을 수사했느냐가 그 사람의 잘못을 면책해 주는 건 아닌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를 수사했든 그 검사 자체가 잘못을 하면 그건 별도로 거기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동의하시죠?
예.
네. 오히려 대통령이 대통령의 가족이나 대통령의 배우자에 대한 수사를 하려고 하는 검사를 인사이동시켜버리는 것, 이거 부적절한 거 아닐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만약에 그랬다면 부적절한 것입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는 것은 조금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만 표정에서 매우 부적절하다라는 표정이 읽힙니다. 네. 당연히 부적절하죠. 대통령이 인사권을 행사하면서 수사를 방해하는 행위는 사실은 법 위반이라고 봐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답하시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이 정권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 지금 김건희 여사를 소환하겠다라고 하니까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을 다른 곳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갑자기 인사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담당 수사 검사들도 다 다른 곳으로 인사이동해서 발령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검사들이 출장 조사를 가서 핸드폰 반납하고 왔죠. 네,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고 법조계에서 이 부분을 제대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된 자료 한번 보실까요? 공직선거법 230조, 232조인데요. 후보자 매수 및 이해 유도죄입니다. 아마 처장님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것 같아요. 후보자가 되지 않게 하거나 후보자가 된 것을 사퇴하게 할 목적으로 후보자 등에게 이익을 제공하거나 공사의 직을 제공하거나 제공의 의사를 표시하고 약속하고 승낙한 사람, 이런 사람들 다 처벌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네, 사실은 이거는 선거의 자유를, 선거의 공정성을 해하는 매우 심각한 범죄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실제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A 후보가 B 후보에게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후보 사퇴를 요구하고 출마 포기 대가를 지급했다라는 혐의로 재판을 받았고 법원에서는 징역 1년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 알고 계십니까?
어느
기억하십니까?
유사한 어느 사건을 구체적으로 들고 이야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실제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이런 일이 있었고 법원에서 이런 판결을 했습니다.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교육감 재보궐선거가 치러지기도 했죠. 자, 이렇게 법원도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매수죄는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A라는 사람에게 당신 후보자 출마하지 마라, 포기해라. 나는 지금 B라는 사람을 전략공천하려고 하니까 당신 괜히 거기 가서 뭐 경선 한 해 만에 하고 전략공천 되면 뭐 시위하면서 전략공천 된 것에 불복하고 이런 행위 하지 말고 그냥 포기해라. 그리고 어디 공사에라도 취직시켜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거 당연히 후보자 매수죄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전체 맥락을 봐야 되겠지만 뭐 적절치 않은 행위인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저 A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참고 기다리면 어디 공기업이라도 가서 연봉이라도 잘 받으면서 어떻게 보험이라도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면서 실제 후보 출마를 포기했고 실제 공사에 취직을 합니다. 총선 끝나고. 이 정도 사안이면 아까 후보자 매수죄에 해당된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입장을 밝혀주시죠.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제 자체는 굉장히 중대한 죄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체 맥락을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적절치 않은 행위인 것은 맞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요. 저 갑은 김건희 여사, A는 김대남 씨, B는 용인 갑의 공천을 받았던 이인모 입니다. 저 A라는 사람은 실제 김대남 씨는 이렇게 후보 출마를 포기하고 나서 서울보증보험의 상근감사위원으로 임명이 됐고 기본급 1억 6천, 성과급을 받으면 3억 6천을 받습니다. 임기는 3년. 그리고 차량과 기사가 제공이 돼요. 게다가 업무 추진비로 월 470만 원 정도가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4억에서 5억 이상 정도 되는 매년 3년 동안 이런 이익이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후보 출마 포기하고서. 이런 사안이라면 심각한 범죄라고 보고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보는데 다시 한번 입장 한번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같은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맥락을 잘 몰라서 이 특정 사안에 대해서 저희가 단정적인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겠지만 다만 이제 적절치 않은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여전히 표정은 매우 부적절하고 위법이다라고 평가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 맥락을 충분히 오히려 제가 맥락을 좀 이해하겠습니다. 자, 이런 공직선거법 위반이 공소시효가 6개월입니다. 그것은 알고 계시죠?
예.
공직선거법상 이런 사안이 만약에 사실이라고 하면 현재까지는 이 사안 자체는 여지껏 좀 가정이고 수사가 필요한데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공소시효 6개월짜리라 10월 10일 날 올 10월 10일이면 공소시효가 만료됩니다. 이틀 3일 남았어요. 그래서 국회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처리를 했고 이런 의혹을 특검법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법이 공포가 되면 그 즉시 공소시효가 정지되게 법에 부칙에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는 거부권을 행사했고 여당은 그 거부권을 그대로 수용해서 부결을 시켰습니다. 이것은 대통령실과 여당이 공모해서 이 범죄를 봐준 것 아니냐, 범인을 도피시켜버린 것 아니냐, 이렇게 매우 부적절하다고 평가하고 위법성이 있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한 입장도 짧게 말씀 주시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종전에도 같은 취지로 말씀드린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의 헌법적인 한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학술적으로도 많은 논란이 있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적절하다고 보시지는 않으시죠?
모든 권력, 국가 권력은 적절하게 행사되어야 되는 것은 사법부든 입법부든 행정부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 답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가 잠깐 나오긴 했는데요. 명태균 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 후보에게 여론조사 보고하고 비용은 한 푼도 안 받았다, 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MBC 단독 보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뉴스를 통해서 봤습니다.
예, 이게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고 시끄러웠죠. 실제 이렇게 국민의힘 회계보고서를 저희 이제 의원실에서 확인해서 분석을 한 것인데 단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은 단 한 푼도 제공하지 않았어요. 이게 대선 직전에 면밀 여론조사하면 적게는 6,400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대 정도로 추정되는 여론조사 비용이 듭니다. 위원장님 1분만 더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많은 여론조사 비용이 드는데 이 명태균 씨가 운영했던 미래한국연구소에는 수차례 이렇게 여론조사를 의뢰했음에도 단 한 번도 돈을 지급하지 않았다라는 게 국민의힘 회계 보고에 나와 있습니다. 객관적인 자료에 나와 있어요. 만약에 이렇다라고 하면 저는 정치자금법상 정치자금 부정수수죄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자, 정치자금법에는 후보자가 정치활동에 소요되는 비용을 지급하지 않게 만드는 것도, 다시 말해서 이 여론조사에 대한 비용을 지급하지 않게 하는 것도 기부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기부행위로 본다라고 아예 그 규정이 있어요. 그리고 정치자금법을 위반해서 기부를 한 사람 그리고 기부를 받은 사람 둘 다 처벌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론조사를 돈 한 푼도 주지 않고 받았다라고 하면 정치자금법 위반이 될 것 같은데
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적극적인 기부건 소극적인 기부건 동일한 평가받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역시 이 부분은 구체적인 맥락을, 저 거래관계의 맥락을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하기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